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57년 닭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8월 운세. 자, 뭐 점을 또 봐야 되니까 일단 이렇게 카드를 쫙 이쁘게 한번 펼쳐보고요. 자, 이쁘게 펼쳐지니까 카드가, 아이고 좋다, 좋아. 자, 57년 정유생 닭띠. 아, 여러분 덥죠? <laughs> 아, 여름 이거 빨리 지나가야 되는데 덥습니다. 제가 더워도 뭐 해야 될 것은 또 이렇게 하니까 여러분 이쁘게 생각하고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내가 좋은 얘기도 하지만 또 나쁜 얘기도 곧잘 하죠. 그럴 땐 아유, 우리 선생님이 그렇게 나쁜 걸 좀 피해가라고 주의해라고 경각심을 불러일으켜 주는구나 생각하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들어 넘겨 주시기를. 응? 자, 일단 요 얘기부터 해봅시다. 여러분 이제 구몽이라고, 구몽. 옛날에 그 뭐야 김만중 씨인가 누군가 쓴 소설에 그런 게 있죠. 9명의 아주 아주 이쁜 처자와 결혼을 해. 그리고 내가 출세를 해서 아주 높은 관직에 또 올라. 그러면서 야, 얼마나 좋아. 어? 자, 아까 내가 9명이랬는데 전체가 9명이라는 거예요. 8선녀예요. 8선녀. 8명의 이쁜 미인들과 결혼을 하는 거거든. 아, 부귀영화를 엄청 누렸는데 딱 순간적으로 잠에서 딱 깨니까 어머, 이게 꿈이었네? 아이고, 허망해라. 참, 응? 현실은 그게 아니야. 그냥 꿈이야, 꿈. 아이고, 허망해. 자, 욕망이라는 그 뭐랄까 인간의 그 욕심? 뭐 이런 것을 잘 이제 표현한 것 같은데, 자, 인생은 있죠. 꿈입니다, 꿈. 그냥 그렇게 좋은 날 화려한 거 높은 곳을 꿈꾸면서 살아가다가 뭐 그것을 또 이루는 사람도 있겠죠. 개중에는 참 지극히 적은 수겠지만은 또 보통 사람들 대부분이 다 꿈꾸다 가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래서 인생을 편안히, 아, 인생이 다 그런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음? 자, 이 얘기를 왜 했느냐? 일에 대해서 한번 딱 이제 봅시다. 이게 뭐야? 구성판에서 보니까 우리가 바보, 내가 바보는 아니야. 근데 바보처럼 행동하는 게 나한테 이로울 때가 있죠. 그거 엄청난 능력입니다. 자, 이달에는 바보처럼 그냥 행동해라. 참고 지나가라. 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자, 저 하늘을 나르고 싶은 그런 꿈이 있죠. 그런데 57년생이면 이제 뭐 어영부영 70이 돼가는 나이 아닙니까? 뭐 그냥 청춘의 꿈이 <laughs> 정말 꿈이겠지. 자, 그래서 뭐 지금에 와서 살아온 나를 뭐 생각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조금 더 나은 뭔가 있지 않을까 하고 열심히 이제 생각하는 그런 적인데, 절기가 바뀌면은 조금 상황이 변할 것 같아. 절기라는 것은 뭐 1년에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절기가 있죠. 절기 8월이면 지금 여름이죠. 절기가 바뀐다는 게 가을이 되는데, 절기가 좀 바뀌면은 뭔가 조금 변함이 있는 것이 아닐까. 그러니까 지금 뭔가 조금 뭐 좀 이로울 것 같아 갖고 약간 좀 삿되게 마음을 먹는다면 이거 별로 좋은 게 아니니까 그냥 아, 조금 있으면 된다. 절기가 바뀌면 좋은 일이 있겠구나. 이렇게 우리 좀 생각을 좀 순하게 이렇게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자, 우리가 이제 그 운이 그렇다 치니까 아, 정괘는 어떻게 나오냐? 어디서 하나 뽑을까? 여기서 하나 뽑을까? 아이차, 어디 봅시다. 아유, 소축자네? 이번 달에는 소축자는 인연입니다. 인연. 우리가 유난히 정에 흔들리는 사람이 있죠. 또 정에 아주 냉정한 사람이 있고, 이달에는 그 인연 때문에 뭐 이런 일 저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겠다. 당신이 생각하는 뭐 좋은 것을 신중하게 좀 생각을 해라. 우리가 이제 정에 너무 이렇게 묻히면은 별로 안 좋은 것들이 많아요. 어떻게 남 같으면 정말 어떻게 하는데, 아, 내 혈연인데 내 핏줄인데 어떻게 하겠어, 이런 경우도 오죽 많으니까 아, 그 인연에 너무 흔들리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하고 싶으네요. 그래요. 자, 이렇게 가보고 다음에 이제 돈 얘기를 해봅시다. 돈 좀 많으면 얼마나 좋을까. 돈, 돈, 돈.
자, 일단 요 얘기부터 합시다. 눈앞에 돈이 왔다 갔다, 어휴, 왔다, 저거 다 내 돈인 것 같아. 근데 실질은 내 돈은 아니죠. 눈앞에 보이는 것일 뿐이지. 그런데 거기에 너무 이렇게 욕심부리고 현혹되고 쫓아가면은 안 되죠. 돈이 나한테 쫓아와야지 내가 쫓아가면 조금 뭐 이렇게 별로 그렇습니다. 우리 이럴 때일수록 처신에 조심하고 좀 더 자세하고 정확한 그 구체적인 계획하에 행동을 해야 되지 않을까. 건성건성 그냥 이렇게 하면은 실수하고 상처받으니까. 응? 그리고 그런 거야. 지금 현실이 내가 이제 별로 상황이, 사람의 상황이 안 좋으면 꿈이 커지고 뭔가 귀가 얇아지고 그렇거든. 근데 거기에 너무 이렇게 내가 휩싸이면 안 된다. 상황이 나쁠지라도 마음은 크고 더 이렇게 냉정하게 가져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바로 이달에. 자, 이달에 그리고 이제 좋은 숫자, 날짜를 얘기해 드릴게요. 5873, 5181, 7131. 두 자리 있을 때도 뒷자리가 5873이 들어가는 자리에 무언가 계획했던 일에 뭐 계약을 한다든가, 뭐 이사를 한다든가, 뭐 이런 등등의 일은 안 했으면 좋겠어. 58731에 뭐 예를 들어서 로또를 사도 58731 들어가는 그 날짜에는 사지 않는 게 좋다. 괜히 5,000원, 10,000원 버리지 마시고. 어? <laughs> 자, 머지않아서 금방 웃는 날이 옵니다. 그렇게 길게 안 갑니다. 아까 내가 절기가 바뀌면 상황이 변한다 그랬죠. 우리 그거 기다리면서 파이팅 한번 하고 한번 쫙 한번 웃어 봅시다. 반드시 오니까. 자, 다음에는 요거 이제 그러면은 뭐가 이제 점괘에서는 과연 여기서 하나 뽑아 봅시다. 점괘에서는 어떤 게 나오냐? 아이고, 숲속에서 새 두 마리가 지지배배 지지배배. 아, 즐거운 얘기를 하네요. 이게 젊은 날 같으면 뭐 20대다 30대다 하면은 뭐 친지들한테 청첩장 보내는 그런 자입니다. 이게 저울추 권이. 그러니까 좋은 자입니다 이거. 대신 한쪽으로 치우치게 저울추 자, 이쪽이 무거우면 일로 쏠릴 것이고 이쪽이 무거우면 일로 쏠릴 것이고, 저울은 여기 물건이 1kg면 저울추도 1kg짜리를 올려놓으면 정확하겠죠. 요걸 잘 조절을 해라, 그런 얘기입니다. 분수를 넘지 말아라는 얘기도 되겠죠. 자, 요것도 요쪽으로 가고, 다음에 이제 인연을 얘기를 합시다. 인연. 인연은 한마디로 인덕 없어요. 그리고 특히 주의할 것은 이달에는 이성 간의 거래는 어떤 거래든 간에 안 하는 게 좋다. 이성 간의 거래에서 내가 이득 볼 수 있는 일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하여튼 어쨌든 간에 믿지 말아라. 응? 괜히 가문이설에 그냥 귀 쫑긋 해갖고 손해보는 일 잘못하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인연은 그냥 잘못하면 악연이 되잖아요. 어? 가만히 상대 안 하면 그 뭐 악연은 안 되는데, 사람이 나 편은 아니더라도 내 적은 만들지 말라 그랬잖아. 근데 그런 악연 맹기면 그게 다 적이 되는 거거든. 요걸 이달에는 조심해야 되겠다. 그리고 사람이 꿈은 꿈이지 그게 현실은 아닙니다. 요 말 굉장히 중요합니다. 꿈은 꿈이다. 어떤 인연이든 사람의 인연이든 일의 인연이든 이달에는 별로 그렇게 결과가 나오는 적인 아니니까, 다만 춘하추동의 8월은 여름이니까 이제 계절이 바뀐다는 것은 뭐야, 가을로 바뀌나? 계절이 바뀌면은 무언가 파이팅하고 기쁜 일이 있을 것 같으니까 조금 내가 뒤로 물러나서 조금 여유 있는 마음을 가져라. 응? 지금 그 얘기는 드리고 싶으네요. 자, 우리 점괘를 한번 뽑아 봅시다. 카드로서 여기서 하나 뽑아 봅시다. 어디 봅시다. 사자네. 혹시나 만일에 당신한테서, 이건 죽을 사자거든. 엉뚱한 일이 일어날 수 있다. 모든 것에 경계심을 좀 갖는 게 좋겠다. 사람이 이렇게 마음을 갖다 항시 긴장감을 딱 갖고 있으면 조금 실수를 덜 합니다. 근데 헬렐레 그 긴장이 풀어질 때 엉뚱하게 내가 날아온 돌에 맞을 수가 있으니까 좀 이달은 좀 긴장하고 살았으면 좋겠다. 사람이건 일이건 간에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좋은 곳은 갖고 나쁜 곳은 멀리 차버리고 좋은 곳을 갖고 맛있는 요리를 해서 좋은 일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응? 저도 함께 빌어드릴게요. 응? 그래요. 감사합니다.